앞으로 촬영 없을 땐 이 운동화 신는 걸로 약속합시다.
음료 한 병 받아주는 것도 어렵습니까?
우진 씨, 고맙습니다.
다행이네요. 예, 아직 따뜻해서.
인경 씨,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요. 아니에요. 잠시 생각난 사람이 좀 있어서요.
잘생겼습니까, 그 사람?
네?
인경 씨가 그걸 보고 떠올린 사람 말이에요. 저보다 잘생겼냐고요.
따뜻한 분이셨어요. 이것처럼요.
남자는 확실한 것 같고. 이거 괜히 질투나네요. 회의 끝나면 저랑 밥 먹어요. 아니, 어떻게 촬영 막바지가 되도록 남자 주인공이랑 식사 한 번을 안 해줍니까?
우진 씨 이러시는 거 저 정말 부담스럽습니다.
뭐가요? 저랑 밥 먹는 게요? 아님 제가 인경 씨 좋아하는 건가요?
우진 씨, 저는요.
<laughs> 알겠어요. 아니, 지금은 그냥 동료로서 밥 한 끼 먹자고요. 같은 영화 작업하는 동료 배우로서요. 말 나온 김에 오늘 저녁 어때요?
오늘 가족들과 저녁 식사가 있어요.
그럼 내일 점심에 먹으면 되겠네요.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.